잠시만요. 2만 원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맛있겠다. 어, 먹어볼까?
나 이게 새우장이 너무 궁금해.
나도. 껍질 안 까서 그냥 먹을까?
나? 일단 먹어보고.
밥에다가 밥을 한 줌 먹어야지.
음, 음.
안 까도 돼? 음, 음,
너무 맛있다.
음.
비린내가 하나도 안 나. 그지?
진짜 맛있다.
음,
완전 쫀득쫀득하네.
음.
살이.
게장은 머리가 맛있는겨. 머리.
게장이 아니고 새우장이야.
새우장. 너무 맛있다. 머리 고소하다.
새우가 엄청 쫀득쫀득하네. 게장.
이거 다 직접 담그신 거야?
음, 맛있지?
와, 너무 맛있는데?
음. 나 우리 작년에 먹었을 때도 게장 먹었을 때도 맛있었거든?
음, 음,
근데 이번에 새우장까지
음,
언니가 직접 담갔다고 하니까
음,
엄청 기대했지. 작년에 게장 먹었을 때 진짜 맛있었거든, 게장.
음. 맛있다.
음.
그리고 별로 그렇게 안 짜다. 그치?
많이 안 짠데?
음.
응.
꼬리를 떼. 그래서 꼬리를 떼고 김에다가 밥을 얹어. 새우를 넣어. 자, 여기 고추도 넣어주세요.
나도.
고추도 넣어주시고 부추? 부추도 넣어주세요.
김을 2장. 아낌없이 넣고 새우, 부추. 왜? 너무 맛있어?
최고야.
그래?
음.
우리 나중에 이거 한번 담가볼까, 언니?
아, 새우장?
이런 거? 새우장. 응.
그럴까? 새우 사다가?
응.
그래.
음. 음. 양념게장 하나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맛있어? 이거 시장에서 산 거.
와,
여기가 맛있대.
맛있다.
오일장.
음.
광주김치. 내 돈 내산.
근데 딱 내가 좋아하는 달달한 양념게장 맛이야.
음. 음.
원래 별로 안 단 것도 있잖아. 난 달달한 거 좋아.
음. 나도.
음.
나 지금 이거에 빠졌어.
맛있지?
양념이 기가 막히네.
그지?
음. 양 맛있다.
음.
딱 그 양념 게장의 정석 맛이야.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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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진짜 맛있다.
음,
다음에 오일장 가면 사야겠다.
음, 음,
한 번 더 사야겠어. 이도가 게장 좋아해가지고.
음,
아이고, 맛있네. 나는 이 양념게장 양념을 넣어볼게. 예.
음. 맛있게 먹는다. 맛있게 먹어.
<laughs> 나 맛있게 먹어?
응? 어. 맛있어?
너무 맛있다. 밥 비벼 먹어야겠다. 너무 맛있어, 양념이.
음.
이 머리 다 먹어도 되는 거지? 나야, 이 머리도 다 먹어도 되는 거지, 원래?
응? 먹는 거야, 머리.
그치?
응.
머리 먹는 거지?
먹는 거야. 좀 부드럽게 먹고 싶으면 껍질을 까서.
음.
너무 맛있어?
이것도 맛있고, 이것도 맛있고. 다 맛있어.
봐봐. 김에다가 밥을 올리고 새우장을 올려.
음. 음.
양념을 올려. 양념 새우장이야.
나도 아까 그 생각했어. 오케이. 맛있지?
음,
말해 뭐해?
맛있어, 맛있어. 음,
이걸 올려. 양념장 넣으라고?
음.
양념을 올려. 오케이.
음,
음.
맛있다.
와, 이거 게장 살 봐봐.
어?
게장.
산다고?
살.
아, 살보라고?
살 봐봐.
많다. 아, 나박 진짜 익을 대로 완전 익었구만.
나박김치?
음.
너무 맛있어. 난 지금이 딱이야.
오, 그래. 이거지. 이 살들.
밥을 한 입 넣고.
와, 입에 녹는다. 와, 살이.
그지?
음. 난 게장하면은 우리 어머님밖에 생각이 안 나. 우리 어머님이 진짜 맛있게 잘 담가주셨거든.
음.
양념 먹자.
음.
살 가득 들어있는 거.
음. 이거 한번 먹고 바로 비비겠어. 나는.
그래.
계란 넣고.
음. 이 청양고추 여기 이게 맛있는 것 같아. 이 청양고추를
음. 얘는 게다리가 그냥 부러진다.
음. 부추를 넣고. 계란.
다 넣어.
하나는 계란에 넣고 하나는 새우장에다 싸 먹어야지.
응. 먹을 줄 아는데.
<laughs> 이렇게 먹어야지 맛있는 거.
그래요?
응.
나는 일단 새우를 넣었어? 새우 넣었어?
어?
안 넣었어? 새우 좀 넣어줄까?
음.
안 넣지 마?
음.
나는 새우를 넣겠어. 나는 새우를 좀 넣어줘야지. 여기다가 밥에다가. 아닌가? 하신가? 간장 비벼서.
왜 그래? 왜?
간장에다 먼저 밥을 비벼가지고 새우를 올려 먹어야 되는데.
응. 그래요. 그렇게 먹는 것이요. 먹을 줄을 모르는구만. 응?
간장 좀 가져가겠어.
그래요.
아, 간장? 그래. 많이 넣어야 되나? 안 짜니까 많이 넣어도 되겠지?
응. 응. 둘러주시오. 됐어.
나도 참기름, 그다음에 계란. 난 계란 다 넣을게요. 계란. 오우, 그래야 이거지. 맛있어? 몇 절에 구매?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응.
부추. 김에다가 싸서.
음.
진짜 제일 맛있다.
너무 맛있어.
음, 음.
고소하다, 고소해. 음.
오랜만에 먹는다, 근데.
게장?
간장게장, 어.
나도. 새우장은 진짜 오랜만에 먹는 것 같아.
음. 나도.
응.
새우장 한 2년? 3년? 된 것 같지 않아? 옛날에 너랑 나랑 거기 육지 있을 때 그거 안 먹지 않았어?
응, 안 먹었어.
아, 훌륭해, 훌륭해. 네. 진짜 잘 먹는다.
음.
나는 김 싸먹는 게 진짜 제일 맛있는 것 같아.
나도야. 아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나도. 많이 남았다, 근데.
음.
그치? 새우장이 진짜 너무 맛있어.
나도.
음,
새우장이 너무 맛있어.
음, 음.
새우가 너무 쫀득해. 음. 아! 왜 그래?
똑같이 먹었어?
왜 그래?
왜 그러는겨?
밥으로는 부족한가 봐. 이젠 내 입술까지 먹으려고 하고. 어?
왜?
무슨 비빔밥에 국물이 있어. 어,
아,
비위상했어.
간장 많이 넣어서 그래. 아까부터 그랬어. 처음 비빌 때부터. 설마 이게 내 치맥이니?
같이 안 비벼 먹어서 다행이다. 어우.
와, 와, 개운해졌어 입안이. 빨리 치워야겠다. 이거 덮어.
그래.
<laughs>
잘 먹으시오.
아, 그래 치우자.
응.